아이고, 연 또 어디고? 여기는요, 진명복지재단 창립 십오 주년 축하 파리가 있는 곳이에요. 어, 파리 좋지. 소개하세요.
응, 내 소개는 네가 먼저 해도.
네, 우리 도여사님은요 늘 저랑 같이 다니는데요. 이렇게 아름다운 미모, 그리고 삼십육, 이십삼, 궁디는 사십.
아이고 잘한다. 내 소개는 노래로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전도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짜자자잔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여사입니다. 저 뒤에 박수를 안 치나?
잠깐. 봐봐! 잠깐만요. 누구나 다 박수를 쳐야 하는 건 아니에요. 박수 치는 건 선택이에요.
음, 선택이긴 하지만 박수를 치면 건강해지고 그리고 헛같고 내가 이제
네.
오늘 사실은 감동받았다.
무슨 감동 받으셨어요?
음, 조금 전에 어르신 인권보호 서약식을 하는데 내가 엉엉에 소름이 오도록 돋더라. 이렇게 아름다운 단체가 어딨노? 어르신들을 공경해야 이 나라가 잘 되고 이 나라가 행복해지는데 요새는 어쩌든지 얼라들한테만 사랑을 베푸고 어른들을 무시하는 기다!
잠깐만요. 혹시 또 여사님 어르신이어서 그런 건 아니죠?
아니다. 내 아직 젊었대. 잠깐만. 여기 여기 여기.
누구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분요?
어, 이거
이분 왜요?
닮았다.
누, <laughs> 누구를 닮았어요?
어, 이제 내 첫사랑이랑 꼭 닮았다.
이분요?
어, 조금 전에 키다리 아저씨랑 서가지고 누가 누가 더 크나 키재기 하는데 이사장님 맞지요? 아이고 우리 이사장님 키 클라고 깽걸 뛰는데 원래는 키 큰 아저씨가 낮춰줘야 된다.
잠깐만요. <laughs>
네가 작아서 잘 알자.
잠깐만요. 어, 이사장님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 있어요?
어, 니 날 버리고 갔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에요. 닮은 사람이라고 해서 그렇게 말씀.
어, 내가 사실은 내가 버림 받았는데 왜 그런 거 하이. 내가 예수 안 믿는다 했더니만은 나를 버리고 가더라.
잠깐만요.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첫사랑에 실패해가지고 그리고 예수를 믿었다. 아이고, 어, 날 버리고.
잠깐만요. 목 아니에요, 아니에요. 닮으신 분.
어, 다행은 우리 오라버니 위해서 내가 노래 한 곡 그래도 되겠나.
잠깐만요.
오라버니 기대고 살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아, 날 버리고.
잠깐만요. 아니에요. 지금 사모님 와 계실 수도 있는데 닮으신 분이지 그분은 아니에요.
어쨌든 또 닮았다. 끝나고 내강 차 한잔 하자.
잠깐만요. 자, 오늘 축하 메시지를 전해야 할 텐데요.
좋아요. 축하 메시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님 뜻대로 살기가 힘들다. 주님 뜻대로 살기가 힘들다. 아이고, 주님 뜻대로 사는 게 어째 이를 힘이 드노. 그런데 내가 이 말씀을 듣고 뜻대로 사는 게 좀 수월더라.
그게 뭐예요?
어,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시징 알고 기도하라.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말씀은 따라 해줘야지. 그 센스도 없나?
잠깐만요.
아이고, 다시 할게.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아이고, 잘한다. 그래, 그래야 된다. 내가 뭐라 했노?
항상 기뻐하라.
좋아요. 여러분 따라하세요. 첫째, 항상 기뻐하라. 여러분, 오늘 정말 기쁜 날이지요. 상도 받고 꽃다발도 받고 맛있는 것도 처먹고.
잠깐만요.
술은 없나?
잠깐만요. 이러시면 안 돼요. 자, 항상 기뻐해야 돼.
그래요. 오늘처럼 늘 기뻐하시는 여러분 되세요. 그리고 둘째, 범사에 감사하라.
좋아요. 범사에 감사해야 돼요.
당연하죠. 감사가 없는 삶은 행복하지 않아요. 아침에 눈 뜨는 것도 감사하고, 아침에 잔소리 듣는 것도 감사하고, 늦을까가 할 동동거리는 것도 감사하고, 성계가 뭐라 하는 것도 감사하고, 어르신들이 떼구려도 감사하고, 모든 게 감사한 일입니다. 감사하면 저절로 행복해집니다. 맞지요? 언니야, 여기 아키 언니야, 내 말 맞지요? 그지요? 아이고, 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이루기 힘든 일이 있으면 자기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기도하세요. 나는 기도하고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진짜인지 아닌지 한번 해보라 카이.
잠깐만요.
그래요. 그리고 또 뭘 해야 될까요?
어, 서로 사랑하라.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을 사랑해야 됩니다. 여러분 맞지요? 네. 아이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할 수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아이고, 저 뒤에 손 번쩍 든 사람. 와, 복받을 끼다.
잠깐만요. <laughs> 자, 그러면요. 옆에 분이랑 손잡고 사랑합니다 한번 할까요?
어, 조심해야 된다. 잘못 잡으면 걸린대.
잠깐만요. 자, 잡을만 하면 손을 한번 잡아보십시오.
어, 이렇게 잘 잡아라. 어, 사랑합니다. 내 옆에 앉아줘서 고맙습니다. 참말로 사랑합니다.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여러분, 서로 사랑한다는 말 많이 많이 하고 사세요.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신앙송 한 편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은양 선생님 음악 큐!
뭐 하실 거예요?
어, 시편 이십삼 편.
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놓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이고, 내가 한다 카이.
잠깐만, 죄송합니다. 이제부터 하십시오.
좋아요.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내 목장기라. 그라이 내 상아 딱딱할게. 눈꽁 감고도 어때? 저 시커란 클구디에 내 상아 작가도 자고 시원한 또랑가로 넬로 자가 땡기신대. 으짜든지 정신 차리고 살락하는 거는 다 당신의 이름이 걸려있는 기라. 내가 사망의 은칭한 꼴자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그 깨비 참말로 여간아인기라. 주의 몽디와 짝대기가 내게 상을 베푸시고 네 원수동에 은디 자식들 아겠어? 내 대가까리에 잠깐만. 내 대가리
잠깐만요. 그러시면 안 되고요.
내 머리에 지름 가르시고 넬로 각각 키워주시니까네 내 상아 뭔 걱정이 있겠노. 그 말이들 내 인생이 억수로 억수로 걱정딱 해서도 저 양가이 옛날 지켜줄 징계로 내 상아 으짜든지 딱 붙어가 때리치기 개도 절대로 안 떠날 끼대. 식현 이십삼 현. 아, 아이고 잘한다. 끝났나?
끝났어요.
잘했나?
잘하셨어요.
박수를 안 치노. 여러분, 진명 가족 여러분, 만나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서약서를 듣고 제가 감동을 갖고 갑니다. 저도 더 잘할 테니까네 여러분도 오늘의 그 서약을 꼭 기억하시고 서로 사랑하십시오. 사랑합니다. Thank you.
네, 멋진 무대 보내주신 어, 이송비 복화술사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순서를 아주 유쾌하게 저희들의 큰 웃음을 선사해 주셨습니다. 복화술을 소개하실 때 이 소리를 던져 마음을 여는 예술 행위를 하셨는데 제가 쭉 지켜보니까 마음을 열어서 저희들 마음을 빼앗아 가셨습니다. 예. 저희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따뜻함을 심어주신, 지금 또 이제 다음 공연 위에 내려가셔야 되는데 안녕히 잘 가시라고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바로 이어서 두 번째 팀을